안녕하십니까. 3월 7일 월요일 북한산입니다. 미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사람인 벤자민 프랭클린, 왜 100불짜리, 100달러짜리 지폐와 마주치는 그런 인물이죠. 그가 1776년 7월 4일 미 독립선언서에 서명하는 날 첫 서명에 나선 미국의 매사추세츠주의 첫 주지사 존 행콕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United we stand, divided we fall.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런 유명한 말, 또는 join or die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만, 대한민국에는 1945년 10월 16일 멀리 독립운동을 하다 건국을 위해서 한국에 들어온 대한민국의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박사가 첫 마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내일 모레면 20대 대통령을 선택하는 날입니다. 슬기롭게 뭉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토리텔링, 오복, 누구나 오복을 누리고 싶어합니다. 행복하게 오래 사는 수, 풍요롭게 잘 사는 부, 심신이 편하게 사는 강영, 덕을 쌓아가며 사는 유호덕, 천수를 누리고 세상을 떠나는 고정명. 오복, 참으로 바람직한 우리의 삶의 덕목이 아닌가 싶습니다만, 자, 세상을 살면서 부자로 사는 사람은 누구일까? 만족하게 사는 사람이다. 그러면 만족하게 사는 사람은 누구일까? 그런 사람은 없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이었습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